누나 잘해? 아! 잘 먹네. 이거 이거 치즈, 용건아. 치즈 먹어, 치즈, 치즈. 형도 먹어? 응. 오늘 저녁은 닭볶음탕.
내가 많이 칠했어.
첫째 거, 둘째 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땅. 엄마는 비비드 yes yes yes.
반밥. 저는 알리에서 재밌는 걸 샀어요. 바로 이거를 뭐 공도 들어있고 작은 인형도 있고.
음, 음, 아! 시간이 좀 있어.
오.
응, 응, 응.
오.
양! 이?
어, 또 하루 종일 그거 들고 다닌다.
네, 네, 네.
누나 잘해?
네.
오, 누나 또 뽑으려 그런다.
음, 음.
<laughs> 그거 왜 자꾸 들고 다녀, 이거? 이거 왜 자꾸 들고 다녀, 용건이?
음,
마음에 들어?
우렁지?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뭐예? 응, 응,
누나 뭐 하는지 봐봐. 누나 뭐해?
누나 뭐해? 그 보는 거야, 누나 뭐 하는지? 그 보는 거야, 누나 뭐 하는지?
까꿍.
누나 뭐해? 아, 귀여워. 누나 뭐해? 오, 오. 잘했어.
이렇게
어. <laughs> 오. 오. <laughs>
네네네.
어, 그랬어? 어, 잡아봐, 빨리.
엄마,
동전 좀 더 많이 줄게. 용건이 하라고.
엥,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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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어우, 뭐, 그냥 먹어.
오, 눈 와요. 어, 눈 오는 거야. 눈이야.
조금 배 아파서 이 조금 있다가 시키고, 시키고 먹을래.
그래, 알았어.
용건이 재미 달린다 생각보다.
와, 완전. 눈이 엄청 많이 와. 눈놀이 하러 왔어요.
이상해.
무슨 느낌인데?
와, 뭔가
<laughs> 좋아?
아빠, 나 눈오리 만들고 싶어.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laughs>
와, 눈오리들이. 눈오리들. 엄마!
우와.
잠깐만. 짜잔.
아!
<laughs>
어! 어! 아이고, 바지.
엄청 아추 보리.
엄마, 한 명 들어, 빨리. 한 명.
알았어.
한 마리.
눈, 눈놀이 더 하고 싶다 그래서 눈을 밖에서 퍼왔어요. 그거 거의 빙수 아니야? 빙수?
애가 비... 마지막. 아이고. 안 돼, 조심해. 내가 열심히 잘. 아.
아우. <laughs> 아, 진짜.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아, 먹으면 안 돼, 진짜, 아연아.
아이스크림이잖아.
이거 더러워, 눈은. 아, 정말 못 살아.
치즈 먹자. 엄마 더 맛있는 요리 좀. 이거 이거.
이건이 치즈 좋아하는구나?
치즈 잘 먹네.
어, 치즈 진짜 귀여워. 엄마도 좋아?
어 진짜 좋아.
먹어, 이제. <laughs> 맛있어?
가까이 색칠하고 있어 잘. 이거 귀여워 시나모롤 거리.
은건아, 뭐해? 캥거루 만났어? 예? 아, 빨리 일어나. 에이, 정말, 정말. 일어나, 빨리. 에? 아이, 아이, 진짜. 엄마 간다, 그럼. 엄마 가. 뗐으면 엄마 가. 안녕, 은건이. 안녕. 잘 지내.
<laughs> 만들었더니 이것도 준 거야?
어.
핫도그도 주고 만든 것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어.
짱이네.
떡볶이는 엄마가 먹어.
그래. 와. 옹건이 안녕. 어디 갔지? 어, 우리 웅건이 어디 갔지? 그치?